자, 그러면 우리 소단원 핵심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clears throat> 이제 보이지? 자, 그러면은 1번부터 한번 보면, 1번부터 한번 보면, 우리 x절편 이렇게 나와 있지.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우리 x절편은 어떻게 한다라고 했었지? x절편 한 네 가지로 한번 얘기해 볼까? 그치, x축과 만나는 점. 그치? 이거는 이렇게 그래프에서 이렇게 그려졌을 때 그래프에서 보라고 X, 여기 이걸 x축이라고 하잖아? 그래서 이 x축과 만나는 점을 우리는 x절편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 다음에 x절편 이제 구할 때 y는 0일 때 x의 값이다. 그지? 그러니까 y에다가 0 집어넣고 x를 이제 구하라는 얘기겠지. 자, 그 다음에 혹시 이제 점으로 표현됐을 때, 그렇지. 그렇지. 2,0 이런 식으로 x좌표가 0인 이렇게 점으로 표현되고, 네 번째는 y에다가 0을 집어넣으면 결국 뭐가 되는 거야? 함수가 갑자기 y, 그렇지, 방정식의 해. 자, 이런 개념으로 이제 문제를 풀 거야. 근데 여기서는 문제에서 x절편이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는 뭐야? x절편을 구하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x절편 구하려면 우리가 이렇게 y에다가 0 집어넣고 그냥 x의 값 구해주면 되겠죠? 그럼 자, 1번은 1번 y는 마이너스 4x 플러스 1 이렇게 있어. 그럼 여기다 자, 어떻게? 0은 마이너스 그렇지. 그래서 x 얼마야? 그렇지. x는 4분의 1. 그래서 x절편은 4분의 1이 나왔어요. 자, 2번은 자, y는 x 마이너스 4. 그러면 0은 그렇지. 그래서 x는 그렇지. 그럼 벌써 1번 아니면 2번이 답이지? 자, 이제 3번 보면 y는 4x 마이너스 1. 그러면 0은 4x 마이너스 1. x는 4분의 1. 그러면 이미 우리는 정답은 2번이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도 이제 한번 해보면 4는 이제 2x-2분의 1. 그럼 여기서 0은 2x-2분의 1. 축 넘어가면 2분의 1은 2x. 2로 나눠주면 x는 4분의 1. 그래서 5번도 y는 2분의 1 x-8분의 1도 0은 2분의 1 x 마이너스 8분의 1. 그러면 2분의 1x가 8분의 1이니까 양변 2 곱하면 x는 4분의 1. 자, 이런 식으로 결국은 x절편을 구할 때는 결국 뭐야? y다 0 집어넣었더니 다 1차 방정식이 돼버리지? 그래서 그걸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돼요. 자, 2번 봅시다. 2번에서는 그래프 중 x의 값이 이만큼 감소할 때 y의 값은 4만큼 증가한다 하는 것을, 이거 지금 뭘 물어보는 거지? 그렇지, 이게 바로 기울기 개념인 거야. 그래서 기울기에 관한 내용이니까 기울기는 딱 뭐라고 써놓으면 되겠어? 기울기. 그치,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이 해줬던 것 중에서 기울기 또 다 몇 가지 한번 더 한번 얘기해 볼까? 기울기하고 같은 표현인 것들이 뭐가 있었지? 그렇지. 그래서 어떤 이 직각삼각형 이렇게 되어져 있었을 때 밑변분의 높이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자, 그 다음에 또 점이 있었을 때, 점 두 개가 있었을 때 이렇게 여기 이렇게 선생님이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것분의 밑변분의 높이 이렇게 했었잖아. 이게 x1, y1 있었고 x2, y2 있었을 때 점 두 개가 있었을 때 1분의 y2 마이너스 y1. 그러니까 이렇게 점 두 개를 이렇게 나란히 써놓고 분모는 x끼리 뺀 녀석을 적어주고 분자는 y끼리 뺀 녀석을 적어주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또 x 절편하고 혹시 y 절편이 있었을 때 하나 기억해주면 좋다라고 했었는데 뭐 하나 있어 기억날까요? 마이너스 붙여주고 x 절편분의 y 절편.
이것도 하나 기억해주면 되게 좋아요. 자, 이것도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면, 자, 여기가 x절편이 A고 x절편이 만약에 B다라고 할게요. 그치? 그러면 점으로 표현하면 x절편은 a, 0이지. 그 다음에 y절편은 0, b지. 그래서 이 두 점을 가지고 이거를 한번 써볼게요. 여기 x2에서 x1을 빼면 뭐가 돼? 0에서 a를 빼면, 0에서 a를 빼면, 그렇지, 0-a. 그래서 마이너스 a가 되지. 그 다음에 b에서 y 여기는 이 b에서 0을 빼면 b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이게 결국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죠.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뭐야? A는 x절편이었고 b는 y절편이었지. 그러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x절편분의 y절편을 하면 기울기를 구할 수 있다. 이것도 이제 앞으로 되게 많이 써먹을 거니까 좀 알아놓으면 좋아요. 알겠지? 자, 그러면 이제 문제로 다시 돌아가면, 자, x의 값이 이만큼 감소할 때 y의 값은 4만큼 증가한다. 딱 그러면 이거 분명히 기울기에 관련되어져 있는 내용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지. 그럼 어떻게 여기다가 기울기를 써? 기울기는 x 그냥 간단하게 x 증가분의 y의 증가 이렇게 딱 써놓고, 자, x가 이만큼 감소했다. 이걸 어떻게 표현해? 그렇지, 마이너스 2. 그지? 감소한 거는 마이너스니까. 그 다음에 4만큼 증가했다. 그럼 뭐야? 그렇지, 플러스 4. 그럼 기울기는 얼마야? 기울기가 마이너스 2지? 자, 우리는 y는 mx 더하기 n 에서 기울기는 뭘 나타내요? 여기서 둘 중, 그렇지, x의 y는 꼴로 했었을 때 x의 계수가 기울기다. 그러니까 x의 계수가 마이너스 2인 녀석을 찾아라 라는 문제겠지. 이해돼요? 그러면 정답이 몇 번이 돼야 돼? 그렇지, 정답은 4번이 돼야 된다. 이렇게 봐주면 되겠네요. 자, 두둔. 자, 여기서 문제에서 y가 8만큼 감소한다 이랬죠. 그지? x의 증가량을 구하여라. 이거 뭐 이용해야 돼?
그렇지, 그 기울기를 이용을 하면 돼. 그러니까 나는 기울기는 여기서 A였는데, 자 봐봐. 여기서 Y는 AX에서 아까 기울기가 따단 기울기는 X의 증가분의 Y의 증가 이렇게 딱 써놓고, 그러니까 기울기는 내가 이제 구해야 돼. 근데 문제에서 Y가 8만큼 감소했으니까 마이너스 8이지. 그럼 X의 증가량을 구하세요. 그러니까 여기를 구하라는 여기였지. 그럼 나는 기울기를 이렇게 구해야, 일단 기울기만 알면 이 네모를 구할 수 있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기울기 구하는 거 아까 뭐 했었지? 기울기 구하는 되게 다양한 방법들. 그지? 마이너스, 여기서는 x절편과 y절편이 있었으니까 마이너스하고 x절편분의 y절편. 이거 혹시 기억나요? 자, 여기서 우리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던 거에서 여기 이거 기억나죠? 이거 증명했던 거 기억나죠? 기울기. 그래서 이거 여기 x절편분의 y절편 하는데 여기 옆에 마이너스가 붙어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도 그럼 x절편이 얼마일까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그래프에서 그렇지, 5가 될 거고 y절편은 2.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5분의 2가 되는 거야. 그래서 기울기 마이너스 5분의 2는 네모분의 마이너스 8. 자, 이러면 어떻게 해요? X자로 곱하면 되죠? 그래서 뭐가 어떻게 됩니까? 2 곱하기 네모는 여기가 이걸 마이너스 5, 여기 마이너스를 여기다가 생각하면 40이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네모는 뭐예요? 그치, 20이다. 그래서 답을 최종적으로 쓸 때는 x의 증가량이 20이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요. 자, 그러면 그럼 이거 뭐지? 이거 선생님이 먼저 풀었으면 안 되는데. 이거 다운이 뭐 먼저 풀라고 해야겠다. <laughs> 그러니까 어우, 선생님 저 순간 방심했네. 이거 내가 다 풀어줄 뻔했어. <laughs> 자, 그러면 일단은 잠깐 한번 풀어보고 또 막히면 선생님이 좀 도와줄게요. 그래서 선생님 일단 여기도 같이 풀이 할 테니까 먼저 안 보고 한번 풀어보고 나중에 보고 난 다음에 같이 설명해 줄게요.
오케이, 잘했어. 그래서 자, 이런 부분은 일단 평행 이동을 하라고 하면은 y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하라고 하면은 그냥 그만큼 더하기만 하면 되고, 자, y절편, 여기서 또 y절편 나왔으니까 또 우리 y절편에 대해서 한번 또 써볼까요? y절편을 또 한 네 가지 정도로 한번 얘기해 볼까? y절편이라 함은, 그렇지, 그렇지, y축과 만나는 점. 두 번째, x, y절편 구하려고 할 때 y는 x가 0일 때 y의 값. 세 번째는 5,0 그러면 안 돼? 그렇지, 0,5 이렇게 x좌표가 0이 돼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네 번째, 그렇지, 함수에서 뭐? 그렇지, 함수의 상수항이다. 그러니까 내가 y절편을 되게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도 있어야 돼. 이렇게 그래프가 주어져 있었을 때 이렇게 y축과 만나는 점이 5라고 돼 있으면 아, y절편이 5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어야 되고요. 자, 선생님은 원래는 이걸 되게 좋아해. y절편은 함수의 상수항이다라는 개념을 되게 좋아해서 여기서 상수항이 바로 이만큼이니까 얘가 5다 이렇게 그냥 바로 푸는 걸 더 좋아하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걸 되게 많이 써요. y절편을 x가 0일 때 y의 값이다 이런 식으로 좀 많이 해서 이거를 사용을 하는데, 이것보다는 그러니까 나중에 점점점 올라가면 여기는 이 함수의 상수항을 딱 보고 아, y절편이구나 라는 생각을 해주면 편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x에 대입하고 x에다 0을 대입했을 때 나오는 y의 값이었는데 그게 2였으니까 m은 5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laughs> 안 나왔어? 자, 선생님이 이제 여기를 한번 보고요. 자, 얘는, 자, 선생님이 점의 존재 이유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점은 왜 있어? 그렇지, 점을 대입하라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래프가 점을 지난다 그러면 이 점을 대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2,4, 즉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하고 y에다가 4를 대입을 하면 4는 마이너스 2a 더하기 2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슉 마이너스 2a를 왼쪽으로 넘기면 2a가 되고 4를 오른쪽으로 이항하면 2 빼기 4가 돼서 마이너스 2가 돼서 a는 마이너스 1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a는 마이너스 1 구하면은 뭐 하라고 그랬어? 그렇지. 그러니까 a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그래서 함수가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2 이렇게 바뀌게 돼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게 y는 2분의 1x 더하기 b의 그래프와 x축 위에서 만난다. X축 위에서 만난다. 여기 선생님 이렇게 딱 해놨지, 설명 자세하게. X축 위에서 만난다. 자, 이거를 보면 바로 옆에 그림을 잘 보시면 이렇게 생겼지. 그러면 이 말이 바로 x절편이 서로 같다 라는 내용이 되는 거야. 알겠지? 약간 이 수학도 약간 영어랑 비슷해. 약간 해석하는 거야. 문제에 나와져 있는 지문을 내가 알고 있는 용어로 약간 다시 변형해서 약간 다시 해석하는 거다라고 보면 돼. 우리 1차 함수는 기울기, 그다음에 x절편, y절편 보통 이런 용어들이 있잖아. 그래서 x축 위에서 만난다 이러면 아, x절편이 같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는 거야. 이게 수학적 해석인 거지. 그죠? 그럼 이제 x절편이 같다 그랬으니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에서 x절편은 어떻게 돼? y에다가 0 집어넣고 집어넣으면 이렇게 숑 넘어가면 x는 2가 되지. 그래서 x는 2가 바로 x절편이야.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x절편을 만약에 점으로 표현하면 2,0 이렇게 되기도 하죠. 그러니까 이 그래프도 2,0을 지나는 거야. 즉 y는 2분의 1x 더하기 b도 x절편이 2야. 그 말은 2,0을 대입을 해도 성립을 해야겠지. 그치? 점은 대입하라고 있는 거니까. 이걸 내가 점으로 생각하면 이 2,0을 여기다가 대입을 해버리는 거야.
그러면 y에다 0 넣고 x에다 2를 집어넣으면 여기가 1 더하기 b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b는 마이너스 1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b-a는 마이너스 1 빼기 아까 a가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0이 나오게 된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약간 좀 다른 식으로 접근할 수도 있어. 다른. 여기서 나는 y는 2분의 1x 더하기 b에서 x절편이 2라고 그랬지. 그럼 나는 실제 여기서도 x절편을 그냥 한번 구해봐. x절편을 구하려면 y에다가 0을 집어넣고 2분의 1x 더하기 b. 그래서 이 b를 넘기면 마이너스 b는 2분의 1x. x는 뭐가 돼? 마이너스 2b 이렇게 되겠지. 여기 왜냐면 양변에 2를 곱해야 되니까. 그래서 2, 2를 곱하면 이렇게 나올 거야. 아, 그런데 이게 x절편인데 그 x절편이 2가 돼야 된대. 그치? 봐봐, x절편이 2라고 이미 주어져 있었잖아. 근데 x절편은 봤더니 여기는 마이너스 2b야. 여기 x절편은 2고 여기 x절편은 마이너스 2b야. 그러니까 둘이 같아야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2b는 2, b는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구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이것보다는 그 2,0을 점을 대입하는 게 계산이 좀 더 편하지. 그래서 약간 그런 식으로 왔다 갔다 생각을 할 수 있으면 도움이 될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여기서 X축, Y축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했으니까 일단 X절편하고 Y절편을 구해야겠다는 생각은 했어요. 이거 그러니까 봐봐. 내가 그래프가 정확하게 안 나와도 X축, Y축, 그 다음에 그래프 했으면 뭐 대충 뭐 이렇게 하든 아니면 무슨 이렇게 하든 하면 X축, Y축으로 둘러싸여졌으면은 이게 보여 안 보여? 그러니까 이 점을 뭐라고 그래? 그렇지. 얘는 뭐라고 그래? 아, 그래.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아, 얘는 결국 X절편하고 Y절편을 구해서 문제를 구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줘야 돼.
이제 그러면 이제 x절편, y절편을 일단 구해놔야지. 문자가 있어도 그냥 개념 그대로 구하는 거야. x절편이 뭐라고 그랬지? 아니, x절편의 개념. 아까 어떻게 x절편 어떻게 구해? 그치. 그래서 y에다가 0 집어넣고 x를 구하는 거야. 그래서 y에다가 0을 넣고요. 이제 x를 구할 거야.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넘기면 ax는 마이너스 2a가 나오겠지. 그러니까 양변을 a로 나눠주면 x는 마이너스 2가 나오죠. 그래서 x절편이 일단 마이너스 2인 거야. y절편 어떻게 구해? 그렇지. 왜? 그렇지. 함수의 상수항이 y절편이 되니까요. 그래서 2a. 근데 이제 a가 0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y절편은 일단 여기 위에 있겠지. 만약에 y절편이 음수였으면 여기에 있었을 거야. 그럼 이제 내가 이제 그림을 딱 그렸어. 이렇게. X절편 마이너스 2, 2a 에서 선을 싹 그어놓고 이 삼각형의 넓이가 4라고 돼 있잖아. 그러면 우리 넓이 구하는 공식을 딱 쓰는 거야, 이렇게. 선생님 항상 얘기하잖아. 어떤 뭔가 막혔을 때나 이럴 때는 한 글씩을 써놓고 문제를 풀어야 잘 풀린다라고 얘기했었죠. 그게 다 이런 데에서 나오는 거야. 그래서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높이다라는 녀석을 써놓으면 여기서 넓이는 4라고 주어져 있지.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여기서, 근데 여기서 밑변을 좀 주의해야 되는데 길이는 항상 양수여야 돼. 길이가 음수가 나올 수 없어요. 그러니까 밑변의 길이는 이걸 마이너스 2라고 하면 안 돼. 그렇지. 그러니까 길이는 2가 된다라고 보는 거야. 여기. 이게 마이너스 2로 돼 있지만 이만큼의 길이는 2다라고 보는 거야. 아시겠죠? 자, 그리고 높이는 2a. 그래서 이거 계산을 했더니 2a는 4가 나와서 a는 2가 나오게 된다. 이렇게 우리가 문제를 풀어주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좀 잘 기억을 해놓고, 그러면 또 이제 그거 해봐야겠지? 다시 한번 선생님이 이거 거의 대부분 다 알려줬으니까 다시 한번 딱 풀어가지고 선생님 답 다 맞았습니다 라고 하면은 오늘 수업은 딱 여기서 종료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